Okay, let's go.
2026 험머 H1은 전설적인 오프로더의 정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델로 강력한 성능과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차량이다. 군용 차량에서 영감을 받은 독창적인 디자인은 기존의 강인한 이미지에 현대적인 세련미를 더했으며 육중한 차체와 넓은 휠 아치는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을 가능하게 한다. 전면부에는 커다란 그릴과 LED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으며 날렵하면서도 위압적인 존재감을 발산한다. 차체 구조는 알루미늄과 고강도 강철을 조합해 내구성을 높였고 경량화를 통해 주행 효율까지 개선했다. 2026 험머 H1은 완전 전기 구동 시스템을 탑재하여 최대 출력 1000마력을 발휘하며 단 한 번의 충전으로 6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 4개의 개별 모터가 각각의 바퀴를 제어해 모래, 눈, 진흙, 바위 등 어떤 환경에서도 뛰어난 접지력과 안정성을 제공한다. 또한 최신 토크 벡터링 기술이 적용되어 험난한 오프로드에서도 정밀한 조향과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하다. 실내는 군용차 특유의 실용성과 현대 럭셔리 SUV 편안함을 결합했다. 고급 가죽 시트와 알칸타라 마감, 그리고 대형 파노라마 루프가 적용되어 개방감을 높였다. 15인치 OLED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이 기본 장착되며 인공지능 기반 음성 인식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한다. 오프로드 전용 주행 모드, 서스펜션 높이 조절 기능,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등 첨단 기능이 대거 포함되어 있다. 2026 험머 H1은 환경 친화적인 성능과 전통적인 험머의 강인함을 모두 담아낸 모델이다. 대담한 디자인과 압도적인 퍼포먼스, 그리고 첨단 기술의 조화를 통해 도시의 도로는 물론 세계 어디서든 주행이 가능한 진정한 모험가의 동반자로 자리 잡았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새로운 세대의 오프로더들에게 자유와 도전의 상징이 되고 있다.